안녕하세요. 적당한 쉬원한 바람이 나라라라 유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요즘 얼굴에 마음에 안 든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럴 때 진짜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여성스럽게 이렇게 머리를 아, 안녕하세요 이러고 넘길 수는 있어요. 근데 제가 이 목이 짧고 어깨가 좀 넓은 편이어가지고요. 얘를요 머리를 묶어주는 순간 되게 다른 사람처럼 보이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묶어도 되게 예쁘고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빗이랑 다이소에서 산 빗이나 꼬리빗 같이 빗이 필요하고요. 머리끈만 있으면 진짜 예쁜 머리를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이 앞머리가 나오기 전에 살짝 놔두시고 얘를 한번 싹 빗어주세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넘기게 되면 굉장히 못생겼단 말이에요. 근데 못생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머리를 내려줘야 돼. 지금 내려줘야 돼. 그렇지 않으면, 그러니까 지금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머리가 빠지고 다시 묶었던데 막 풀어지고 하니까 지금 내가 가장 예쁜 정도의 머리를 살짝, 살짝 요 정도 내려주고 짝 해주시고 손으로 그냥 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손으로 그냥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성스럽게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저는 이렇게 베베 꽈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잡고 요 정도로 머리를 묶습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꽈서 한 바퀴 돌려서 그냥 이렇게 묶어주세요. 대충 묶어주시고 오늘 하는 거는 앞에 있는 머리를 깔끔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앞머리를 좀 이렇게 내렸는데 안녕하세요. 계속 안녕하세요만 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런 컨셉으로 나왔는데 사실 괜히 기분이 좋았어 유후. 안녕하세요. 적당한 쉬원한 바람이 유후.